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XGIMI H3 빔 프로젝트를 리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전에 한번 했는데 카메라나 내용이 너무 길어서 다시 요점만 해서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H3는 중국 회사 제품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구매를 했고요. 4,900위안 정도 했습니다. 가방 포함해서 90만원 정도 했고요. 한국에서는 구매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XGIMI H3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전면과 후면이 있습니다. 전면에는 렌즈랑 오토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센서가 달려 있고요. 후면에는 HDMI 포트 2개와 USB 포트 2개, 랜 포트 1개, 광통신 포트 1개, 오디오 포트 1개, 전원 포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해상도는 FHD 1080p 제품입니다. 보통 빔 프로젝트의 해상도는 4K, FHD, HD, SD 정도가 있습니다. FHD는 1080p라고도 말을 하고요. HD는 720p, SD는 480p라고도 합니다. 이제 요걸로 인해서 이제 해상도, 화질을 나타내는 말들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밝기는 1900안시 루멘입니다. 밝기 단위가 루멘도 있고 안시 루멘도 있고 요즘에는 LED 루멘이라고도 있는 것 같아요. 밝기는 일단 1900 안시가 와닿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 또한 그랬었고요. 영상에서 이제 밝기를 테스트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저도 이번에 테스트하기 전에 800안시 제품과 1900안시 제품 중국에서 이제 45인치 정도로 이제 써봤었는데 그때는 별 차이가 없어 보였는데 막상 이제 집에서 100인치로 재생을 해보니까, 아니 100인치가 아니라 이제 가로 160에 세로 90cm 정도인데 그 상태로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암비는 5000대 1입니다. 다소 다른 빔 프로젝트보다 낮은 편인 것 같은데 저는 보는데 큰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운드는 하만카돈 스피커를 채용했습니다. 사운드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써보고 나서의 장점인데, 오토포커스가 첫 번째로 되고요. 그리고 auto keystone도 되고, 세 번째로 네 방향 keystone이 됩니다. 4방향 keystone이 돼서 어떤 직선에서 화면을 쏘지 않더라도 이제 좀 옆에서 치우쳐져서 위아래로 치우쳐지더라도 4방향 keystone으로 화면을 아주 알맞게 쓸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화면 스크린 쪽에 이제 모니터가 있어서, 컴퓨터 모니터가 있어서 이제 좀 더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가로에 손실 없이 세로만 좀 손실을 보고 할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 단점으로는 이제 첫 번째로는 중국어라는 게 단점이고요. 저는 강압적으로 이제 패치를 좀 진행을 해서 한국어로 쓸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시스템 부분만 한국어로 되는 거고 나머지는 원래 중국어입니다. 하지만 중국어여도 그렇게 빔 프로젝트라는 게 쓰는 게 미러링 또는 HDMI 꽂아서 아니면 또 USB 꽂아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더 큰 단점이 있는데, 한국에서 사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중국 내수용 제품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거의 구하기가 엄청 힘드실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제품은 XGIMI H3와 XGIMI Z6X입니다. 그럼 해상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일단 유튜브에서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서 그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유튜브에 보시면 1080p, 720p, 480p 이렇게 변환을 할 수 있어서 그렇게 재생을 해서 시연을 해봤고요. 다만 빔 프로젝트가 실제 720p, 480p인 제품으로 쏘는 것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일단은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테스트 화면의 크기는 가로 160cm, 세로 88cm, 16대 9 정도 되고요. 줄자로 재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편집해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카메라로 찍은 건 불을 끄고 촬영해서 동영상에 이미 노이즈가 끼는 바람에 찍은 영상으로 해상도로 비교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왼쪽부터 720p, 1080p, 480p 이렇게 찍었는데 다 480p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모니터 24인치 모니터를 확인하다가 이제 빔 프로젝트로도 옮겨서 봤더니 다 480p만큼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해상도 비교는 <laughs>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제 다른 제품의 해상도와 어느 정도 대비되는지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안 되는 것 같고, 밝기 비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왼쪽은 H3 불 끈 화면이고요. 오른쪽은 불을 켠 화면입니다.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좀 차이가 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오른쪽에 불 켠 것은 저거보다 잘 보여요. 영상을 편집하면서 다시 봤는데 오른쪽은 지금 보시는 화면보다 실제로는 더 잘 보입니다. 근데 일단 볼 수 있는 정도고요. 특히나 이제 유튜브 또는 뮤직비디오 이런 것은 불 켜고 충분히 감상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그런 것 같아요. 다만 영화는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의 차이가 있어요. 유튜브는 보통 밝은 화면으로 나옵니다. 이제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조명도 켜고 아니면 보통 자기가 잘 보여야 되니까 밝은 화면으로 나와서 색감이 있거나 그런 화면이라 잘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실제로 영상을 보다 보시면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화는 어두운 장면이 실제적으로 많아요. 제가 이제 어벤져스나 이런 영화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영화들을 보면 어두운 화면들이 많이 있는데, 어두운 장면은 불이 킨 것과 끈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불 키면 어두운 화면은 분간이 좀 잘 안 가요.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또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낮 1시쯤에 불을 켜고 찍은 사진입니다. 충분히 잘 보이고요. 저 상태에서 이제 형광등을 끄면 더 잘 보이고요. 밖은 낮이라 방에서 충분히 밥 먹으면서 감상할 수 있고요. 또는 밤에 형광등을 켜고 하면 저것보다 더 잘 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불 켜고 끄고 하면서 어두운 부분 또는 밝은 부분의 차이를 보여드릴 겁니다. 왼쪽 아래에 모니터고요. 지금 화면은 차가 있는데 불을 켜고 끄면 차 명암이 확실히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영화는 이제 저런 어두운 화면이 많아서 불을 켜고 보기엔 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뮤직비디오, 일반 방송, 뉴스, 유튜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불을 켰을 때 차 이제 어두운 부분 이게 표현이 좀 덜 되는데, 지금 카메라가 이게 화면에 다 담지 못하는데 저거보단 좀 차이가 덜하긴 하지만 어쨌든 어두운 화면은 차이가 좀 납니다.
이렇게 이제 불 껐을 때는 이제 모니터랑 비슷한데 불 켜면 이제 좀 차이가 나고, 지금 카메라 보정 때문에 좀 이렇게 화면이 좀 불 켜고 껐을 때 좀 화면 맞추는 게 좀 걸리는 시간 보이고, 실제로 저거보다 조금 더 잘 보이긴 합니다. 불 켰을 때도. 이제 영상을 플레이하면서 보도록 하시죠. 이제 어두운 부분은 이제 불 켜고 끄고 하면 차이가 좀 나는 거 아까 그렇게 보셨고, 이제 어두운 부분 좀 차이가 나는데 요거보단 좀 차이가 덜하긴 한데 어쨌든 차이가 나고요. 이제 좀 이따 보면 이제 밝은 화면 부분들인데, 밝은 화면에서는 차이가 좀 덜합니다. 확실히 요런 이제 색감 있는 화면들 덜하는데, 요것도 실제로 보면 불 켰을 때 요거보다 조금 더 잘 나와요. 요거보다 좀 더 잘 나오고 충분히 보는데 지장 없을 정도로 엄청 지장이 많이 나질 않아요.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불 켜고 껐을 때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제 생각은 볼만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H3와 Z6X의 비교입니다. H3는 1900안시고요. Z6X는 650에서 800안시입니다. 왼쪽이 H3고요. 오른쪽이 Z6X입니다. 지금 불 켜고 형광등을 켜고 비교하는 거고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이제 영상에서는 좀 덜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땐 좀 차이가 많이 나고요. 가로는 160cm, 세로는 90cm로 해서 시연을 했고 아마 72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 40인치 정도로 했을 땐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았는데 화면이 클수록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일단 형광등 켜고 보는 겁니다. 자, 이번엔 두 개 다 이제 불 끄고 영상 찍은 거고요. 왼쪽은 역시 H3고 오른쪽은 Z6X입니다. 불을 껐을 때도 실제로 지금 영상을 보셨을 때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봤을 때는 차이가 조금 납니다. 그거는 이제 불 껐을 때 처음 기본 화면만 봤을 때도 딱 H3를 보고 나서 Z6X를 봤을 때 기본 화면만 딱 봤을 때도 확실히 차이가 났었고요.
이렇게 영상 시연에도 차이가 좀 납니다. 기존에 이제 40인치 정도였을 땐 차이가 안 나 보였는데 실제로 70인치 넘어가면 차이가 좀 밝기에 따라 차이가 나고요. 그렇다고 Z6X가 800안시 정도인데 못 볼 정도가 아니라 여태까지 봤던 것들 중에서 꽤 괜찮은 편이었고요. 영화 보는데도 충분히 지장 없이 봤는데 더 좋은 걸 보고 나서는 당연히 더 눈높이가 높아지는 바람에 그런 부분이 좀 있고, H3가 불 껐음에도 안시가 1900대 이제 Z6X 800 안시 비교해보면 이제 불 껐을 때도 70인치 넘어가면 이제 확실히 밝기가 차이가 납니다. H3 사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비교를 하기 위해서 갤럭시 S20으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를 비교하다 보니까 갤럭시 S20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영상을 만들 때 밤이라 이제 H3는 사운드를 좀 줄여서 해서 더 작게 들리는 거고요. 실제로 H3가 최대 그 사운드 크기는 더 크게 올라갑니다. 다만 이제 촬영을 이제 밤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낮게 해서 그런 것 같고요. 사운드 품질만 좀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3는 이제 하만카돈 제품이라 이제 제가 볼 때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인터넷 찾아보니까 하만카돈이 이제 JB의 상위라고 하고, 또 뭐 하만카돈이 삼성이 인수한 뭐 기업이라고도 하고 뭐 그런데, 일단 사운드는 제가 들었을 때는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점을 볼 거예요. 이건 XGIMI 제품 대부분 이럴 겁니다. 중국 방송을 볼 수 있어요. 아까 그 어플을 통해서 들어가면 중국 TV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채널이 몇백 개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만 저는 이제 중국어를 할 수 없기에 그다지 장점은 아니에요. 뭐 엄청난 장점은 아니고요. 어차피 이제 한국 분이시니까. 근데 뭐 중국어를 할 줄 아시면 뭐 중국 TV 보시면 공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화질도 FHD급으로 지원이 돼요. 일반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어플에서 무료로 이렇게 지원이 되는데 뭐 방송 충분히 볼 수 있을만 하죠. 근데 이제 보면 이렇게 어두운 화면 요런 거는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밝은 화면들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두운 화면도 영화만 아니라면 뭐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애니메이션도 무료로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 톰과 제리 있어가지고 한번 켜봤는데, 톰과 제리 같은 경우엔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저런 것들 볼 때는 이제 광고를 좀 봐야 돼요. 아니면은 유료 결제를 하셔서 보셔도 되고 이제 하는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애니메이션은 원색감이 강해서 상관이 없고, 요렇게 이제 어두운 화면은 차이가 좀 나죠. 불을 켰을 때 좀 문제가 되는데 불 끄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불 켜놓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 켜놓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고, 불 껐을 땐 충분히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원색감이 강해서 불 켜고 보는데 충분히 지장이 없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어두운 화면이 많이 나오는 애니메이션이라면 문제인데, 이런 기본적인 애니메이션들은 원색감이 강해서 색깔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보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저작권 같은 것 때문에 빨리빨리 돌린 거고요.
이제 그 다음 장점으로는 아마 이제 포커스 관련돼서 이제 장점인데, 오토포커스 기능이 되고요. 이제 리모컨으로 조절해서 수동으로 포커스를 나가게 했어요. 수동으로 이제 조절하셔도 되는데, 이제 일부러 수동으로 나가게 포커스가 나가게 한 다음에 리모컨에서 버튼 하나 누르면 이제 오토포커스로 초점을 바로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이렇게 금방 찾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오토포커스 기능 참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4방향 keystone, 4방향 keystone인데 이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포커스야 오토 안 돼도 리모컨으로만 된다면 조절해서 맞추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keystone을 사방을 다 맞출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밑에 모니터가 있어서 좀 가로로 맞추면 세로로가 좀 삐져나오게 되는데, 세로를 좀 줄였습니다. 강제적으로 세로를 좀 줄여서 하고, 그리고 빔 프로젝트를 항상 정면에서 바로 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사선으로 되면 어느 정도 찌그러져요. 화면이 찌그러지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조절을 해서 맞춰서 쓰면 됩니다. 네 방향이 다 되면 되게 좋고, 어떤 제품들은 keystone을 맞추면 끝에 테두리에 이제 포커스가 나가서 글자가 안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 뭉개져서 보이거나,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티 날 정도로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keystone 맞추는 게 엄청난 장점으로 생각되고, 여기서 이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